오늘은 영등포의 역세권 아파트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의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국회의사당 쪽은 주로 사무실 위주로 있고요. 더샵 아일랜드 파크가 있습니다. 여의도역 주변에는 미성아파트, 광장아파트가 있고 학교들도 많아서 주거 여건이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샛강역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의도 자이아파트가 샛강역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그 여의나루역 쪽에는 몇 개 구축 아파트들이 있는데 나중에 재건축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사이에 뭐 시범 아파트라든지 몇 개 한양 아파트나 오래된 아파트들이 있는데 그 지금 재건축 준비 중인 것 같고요. 요 사이에 이제 서부선 지하철역이 생길 경우에 이제 향후에는 주거 여건이 좀 개선될 여지가 있습니다. 당산역 쪽 가보시면 더블 역세권으로 2호선, 9호선 이용 가능하고요. 당산 래미안 4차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당산 센트럴 아이파크 이런 아파트는 역에서 조금 떨어져 있지만 9호선은 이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산역에 약간 재건축 아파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유도역 근처에는 한신아파트가 있고 한숲아파트 등이 있습니다. 영등포 구청역 주변은 2호선, 5호선 더블 역세권이고요. 2호선역 주변에는 한양아파트나 당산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5호선 쪽에는 현대 홈타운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로 아파트는 이제 5호선 영등포 구청역하고 문래역 사이에 있는데 버스 노선이 되게 좋아서 그 여의도 가긴 굉장히 편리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래역 주변에 문래 자이아파트나 힐스테이트 등이 있고요. 영등포역 주변이라서 주거 여건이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닌 동네가 있습니다. 영등포 시장역 주변에는 경남 아너스빌이나 그 아크로가 있고요. 신축 아파트들이 몇 개 생겨날 예정입니다. 향후에는 주거 여건이 좀 좋아질 것 같고요. 신길역 주변에는 별다른 아파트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남쪽으로 내려가시면 이제 신길 뉴타운이 있는데, 이쪽에 그 신풍역 주변에 이제 래미안 에스티움 아파트라든지 신축 아파트들이 한 10년 정도 된 아파트들이 몇 개 있고요. 보라매역 주변은 SK뷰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지역에 이제 신안산선이 뚫리게 되면 몇 개 단지들이 좀 주거 여건이, 교통 여건이 개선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상으로 영등포 역세권 공부해봤습니다.